아,
이 다니엘이 왕의 신임을 받아 왕께서 다니엘을 좀 있으면 이 나라를 맡기실 것 같으니 이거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 어이구, 그러게 말입니다. 그 사람은 바벨론의 포로였고 종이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사람한테 큰 고난을 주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두 분의 말씀이 옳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그자의 허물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고 그릇함도 없으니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아하.
그래서 내가 생각해낸 게 있죠.
어.
예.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네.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제가 아직 얘기를 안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예, 예, 예.
속닥속닥해서 다니엘을 해서 보내버리는 겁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가십시다.
폐하!
폐하!
무슨 일이냐?
아래를 말씀이 있사옵니다.
아뢰 말씀이 있사옵니다.
그래.
폐하! 제가 아랠 말씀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왕이시여, 저희 총리와 관원들이 새로 만든 이 율법을 세우시고 금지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어,
그렇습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우리 왕 이외에 그 어떤 사람도 그 언 것이나 어떤 신에게, 다른 신에게 아무것도 구할 수 없도록 하시옵소서. 그래서 어길 시에는 사자굴에 쳐 넣으셔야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폐하. 폐하께서는 금지령을 찍으시고 어인을 세우시고 메대 바사.
그만하시오.
알겠습니다.
총리.
네, 폐하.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횡설수설을 하시?
죄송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네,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다니엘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니엘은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창을 열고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고, 이를 알게 된 총리들과 방백은 다니엘을 끌어다가 이를 왕께 고하였다.
우리의 구주 되신 하나님 아버지, 저 어리고 어리석은 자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런, 이럴 이럴 줄 알았다. 어, 다니엘.
음, 분명히 왕 외 다른 신에게는 절을 하지 말라는 금지령이 있었건만. 예, 잘됐다. 이제 왕에게 데려갑시다.
갑시다.
아, 이렇게 힘이 세. 일로 오시오.
폐하!
폐하,
아유, 폐하,
그래, 다니엘.
이자가 왕이 내린 금지령을 무시하고 다른 신에게 절을 하였습니다.
어허.
왕이시여, 왕이 세우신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십니다. 그 규례대로 사자굴에 쳐 넣으셔야 합니다.
쳐 넣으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폐하. 메대와 바사과 함께 이자를 사자굴에 쳐 넣어야 합니다. 폐하,
다니엘 일어나고 봐.
그러셔야 합니다.
폐하, 폐하. 저는 괜찮습니다, 폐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 다니엘, 여봐라.
폐하,
내 너희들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내 약속은 지킨다.
됐습니다.
폐하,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거라.
폐하, 폐하,
알겠습니다, 폐하. 가자, 다니엘. 이자, 이자 끌고 가시오.
쳐 넣겠습니다.
다니엘.
가자, 가자, 가자.
폐하,
이런. 다음 날.
아니 벌써 날이 밝았구만. 내 이 다니엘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잤는데, 야, 이거 그나저나 다니엘이 이 사자굴에서 살아 있어야 되는데 이 다니엘 한번 보러 가야 되겠구만. 다니엘! 다니엘아! 이 다니엘이 보이질 않네. 다니엘아! 아유, 다니엘!
폐하, 폐하, 폐하,
아유, 아유, 살아있었구나. 다니엘!
폐하,
아니 한번 돌아보거라.
네, 폐하.
아니 하루 만에 얼굴이 많이 부었다.
아,
괜찮느냐?
괜찮습니다.
아, 아니 그래, 너가 너가 누구냐?
폐하,
얘기 먼저 해봐. 그래.
폐하, 만세수를 하옵소서.
어, 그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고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어,
폐하.
그래. 다니엘, 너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도 살아계신 것 같구나.
네, 폐하.
총리들은 다 들으시오.
예.
너도 지금 일로 오거라.
폐하,
그래, 너가 믿는 하나님은 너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너를 건져내 주시고 사자의 입을 막았으니 어찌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하지 않을지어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나님께 경배를 올릴지어다.
폐하.
아멘.
사랑하는 배장성도 여러분, 다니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감사의 기도할 때 항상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올해 첫 스킷을 드리는 이 저녁 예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아뢰어서 응답의 확신을 얻는 저희들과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